아토르바스타틴, 에제티미브 하나로 만들 수는 없을까? 어? 이 약 이름이 뭐지? 리피로우젯? 2012년 발표된 고위험군 환자 17,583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진행된 DISIS 연구 결과에 따르면 3개월 이상 스타틴으로 치료받은 고위험군 환자들 중 스타틴 단독요법만으로는 절반가량의 환자가 LDL 콜레스테롤 100mg per 데시리터 미만에 도달하지 못하였습니다. 고위험군 환자는 어떤 사람들일까요? 현재 심혈관 질환을 앓고 있거나 기억력을 가지고 있는 환자만이 고위험군 환자가 아닙니다. 선생님들이 진료실에서 흔히 만나게 되는 제2형 당뇨병 환자들 같은 경우도 2011년 발표된 EAS, ESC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중증의 고위험군 환자에 포함됩니다. 그렇다면 중증의 고위험군 환자들인 당뇨를 동반한 이상지질혈증 환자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바로 리피로우젯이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왜 리피로우젯이 당뇨를 동반한 이상지질혈증 환자에게 필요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몸의 콜레스테롤의 두 가지 근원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하루에 간에서 생성되는 콜레스테롤의 양은 일정합니다. 이렇게 생성되는 콜레스테롤은 VLDL이라는 지단백의 형태로 혈중으로 분비되고 lipoprotein lipase에 의해서 TG와 콜레스테롤을 필요한 곳에 나누어 줍니다. 그리고 다시 LDL receptor에 의해 간으로 들어오게 되고 간에서 남는 콜레스테롤들은 담즙산을 통해 소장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콜레스테롤들이 전부 소장을 통해 배출되는 것은 아닙니다. 바로 콜레스테롤의 두 번째 근원인 소장을 통해 흡수되는 콜레스테롤이 있기 때문이죠. 담즙을 통해 소장으로 이동하는 콜레스테롤과 음식을 통해 섭취한 콜레스테롤들은 소장벽에 있는 NPC1L1을 통해 재흡수되어 chylomicron의 형태로 혈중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콜레스테롤은 장과 관을 순환하지만 너무 많아지게 되면 혈관벽에 침투하여 쌓이게 되고 이것이 심혈관 질환을 유발하는 동맥경화증의 주요 요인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이런 콜레스테롤의 두 가지 근원을 줄여주기 위해서 스타틴으로 콜레스테롤의 합성을 억제하고 에제티미브로 소장에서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막아주는 이중 억제 기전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의 위험도가 높아져 있는 당뇨 환자는 혈당을 관리하며 LDL 콜레스테롤까지 신경 써야 하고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져 있기 때문에 더 복잡합니다. 당뇨병을 동반한 이상지질 혈증 환자의 경우 인슐린 저항성의 증가로 인해 간으로 유입되는 지방산이 증가하면서 TG의 비중이 큰 VLDL이 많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TG 함량이 높은 VLDL이 LDL, HDL과 TG를 맞교환하며 TG 함량이 높아진 LDL과 HDL을 만들게 되고 TG의 함량이 높아진 LDL이 TG를 가수분해하면 더 작고 단단한 small dense LDL이 만들어집니다.
이 small dense LDL은 작고 단단해서 혈관에 더 쌓이기 쉽습니다. HDL 또한 작은 small HDL이 되어 신장으로 배설이 되게 되므로 결과적으로 당뇨병 환자는 TG와 small dense LDL은 높고 HDL은 낮은 지질 profile을 갖게 됩니다. TG가 높은 당뇨병 환자의 경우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상대적으로 낮아 보여도 혈관에 쌓이기 쉬운 small dense LDL의 입자가 더 많기 때문에 LDL 콜레스테롤 조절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것만이 다가 아닙니다. 당뇨병 환자의 경우 콜레스테롤의 흡수에 관여하는 NPC1L1과 chylomicron의 합성에 관련되어 있는 NTP의 발현은 증가되어 있고 배출에 관여하는 ABCG5와 8의 발현은 감소되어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콜레스테롤의 흡수량이 일반 환자보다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나 스타틴 단독요법만으로는 소장에서의 콜레스테롤 흡수를 직접적으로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소장에서 콜레스테롤 흡수까지 막아주고 강력하게 LDL 콜레스테롤 흡수까지 막아주는 약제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바로 이 리피로우젯 말입니다. 간에서 합성되는 콜레스테롤을 줄여주는 스타틴 중 우리나라 선생님들이 가장 많이 처방하시는 아토르바스타틴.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소장에서의 콜레스테롤 흡수를 막아주는 에제티미브. 간에서 합성되는 콜레스테롤뿐만 아니라 소장에서 흡수되는 콜레스테롤을 한 번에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당뇨를 동반한 이상지질 혈증 환자의 지질 치료에 아주 효과적이겠죠? 리피로우젯은 지질 치료를 받지 않은 환자를 대상으로 진행된 임상에서 아토르바스타틴에 에제티미브 10mg을 더한 것만으로도 단일 요법에 비해 훨씬 더 강력한 LDL 콜레스테롤 강화 효과를 보이고 있으며 TG, HDL 콜레스테롤 조절 효과도 우수하였습니다. 1 더하기 1은 2가 아니었습니다. 훨씬 더 큰 가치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리피로우젯.